오늘은 우리 두려움이 오면 비굴해지고 믿음이 있으면 담대해진다라는 제목으로 다윗의 시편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이요, 시편 50여 편, 56편 가운데 보면 참 사람 때문에 힘들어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훌륭한 왕이었지만 늘 다윗의 주변에는 다윗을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가 보면 다윗의 삶이 꼭 우리 같죠. 우리도 세상 가운데 돈 때문에 힘들고 건강 때문에 힘들지만 사실 신앙생활하면서 겪는 대부분의 시험들이 다 사람 때문에 힘든 거 아닙니까? 다 적이 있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적은 가장 가까운 데 있었습니다. 장인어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내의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고 계속해서 쫓아다녔죠. 그런데 그냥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광기에 사로잡혀서 미쳤어요. 그 사위를 잡아먹으려고. 그래서 창을 몇 번이나 던지고 진짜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피하다 피하다 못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제 가드라는 땅에 들어가서 피하려고 생각했습니다. 가드는 블레셋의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사이가 안 좋으니까 자기가 블레셋의 땅으로 들어가면 그럼 더 이상 이스라엘의 사울 왕이 자기를 잡으러 올 수는 없겠지 하고 국경을 넘은 거죠, 이제. 근데 가드라는 땅이 어디였냐면 옛날에 다윗이 죽였던 골리앗의 고향이 가드였습니다. 워낙 유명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 가드 사람들이 다윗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죠. 자기는 국경을 넘으면 거기서 더 이상 이스라엘이 쫓아오지 못해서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가드에 딱 들어갔더니 가드 사람들이 다 자기를 아는 거예요. 그러면서 골리앗 죽인 이스라엘 사람, 골리앗 죽인 이스라엘 사람. 그러니까 거기서조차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거죠. 성경을 보면은 다윗이 가드에서 어떻게 했냐면 미친 척 했잖아요. 침을 질질 흘리고 아마 일부러 바지 오줌도 쌌을지 몰라요. 그러면서 완전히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서 넌 제정신이 아니구나. 그러면 나오는 그때에 이 시편이 적힌 것 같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애통하고 저는 오늘 말씀 제목처럼 비굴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내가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다니, 살기 위해서. 그러면서 다윗의 마음속에 그 절절한 심정이 오늘 시편 가운데 있습니다. 자, 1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게 곱게 쓰여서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거지, 다윗은요 살려주세요 이거예요. 살려주세요.
지금 여기서도 죽을 것 같고 그래서 국경을 넘었는데 여기서도 죽을 것 같잖아요. 살려주세요. 그런 거죠. 근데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1절에도 그렇고 2절에도 그렇고 5절에도 그렇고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2절에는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나이다. 5절에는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나이다. 종일이라는 말이 원수의 특징이에요. 한 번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종일 괴롭혀요. 누가 나를 곡해하고 누가 나에서 수군거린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그 사람이 한 번만 얘기하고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다 전화해서 쑥쑥쑥, 여기다 전화해서 쑥쑥쑥, 여기다 전화해서 쑥쑥쑥, 밤낮이 없어요. 그냥 하루 종일 여기다 저기다 그냥 자기에 대해서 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종일토록 괴롭히는 것이 그 삶 속에 있으니까 솔직히 얼마나 지긋지긋하겠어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다윗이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긋지긋하고 그렇게 힘들고 그렇게 괴롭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살 길을 찾게 돼요. 살 길을 찾아서 자기 방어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다윗도 똑같았어요. 자기 방어를 하는데 자기가 지금 이스라엘에서 도망치다가 블레셋 가면 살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건 누구 생각이냐면 다윗 생각이죠. 다윗이 왜 이렇게 생각했냐면 여기에 가면 적의 적이니까, 적의 적은 나의 친구다, 인간적인 병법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에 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가니까 거기에서 다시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또 하나의 두려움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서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이렇게 하면 두려워하는 날에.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마음 가운데 가장 중심적인 생각은 무섭고 도망치는데 왜 도망치냐? 두려우니까 도망치는 거예요. 두렵다 보니까 자기 마음속에서 자기 생각하는 대로 막 도망치는 거예요. 향방 없이. 그래서 문제를 겪고 피했는데 두려우니까. 근데 또 하나의 문제를 겪으니까 자기의 방법이 잘못됐다는 걸 깨닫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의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요. 그게 뭐냐면 3절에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성경 전체를 보면 처음에 가드 블레셋 땅에 들어갈 때는 다윗이 이런 마음이 아니라 거기 가면 살겠다 그랬는데 이제는 마음이 바뀌어서 두려운 날에는 주만 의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사람들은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때로는 거짓말도 합니다. 때로는 이런저런 핑계도 댑니다. 근데 그런저런 핑계 대다가 사람의 마음속에 뭐가 훅 들어오는지 아세요? 야, 내가 살기 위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마음들이 들어와요. 그럼 그게 인간이 비굴해지는 거예요. 비참해지는 것.
근데 생각해보면 왜 그래요? 살기 위해서 두려우니까 죽을까 봐. 그러면서 살기 위한 방법들을 찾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렇습니다. 두려움이 오면 비굴해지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이 가드에 가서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사는 방법이 아니구나. 내 방법대로 살다가 거기서 삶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두려운 날에는 나의 피난처 요새 산성 바위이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겠구나. 이걸로 생각이 바뀌니까요, 마음속에 뭐가 들어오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것이 용기가, 아니 죄송합니다, 믿음이 오면 담대해진다는 말이에요. 우리 모두의 삶이 똑같습니다. 두려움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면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비굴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나 무슨 일이 찾아와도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과 함께 모든 일 가운데 담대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그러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뜻이 있는 곳, 그곳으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기도하는 거죠. 주일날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우리 교회 오후 예배 영상을 보면서 제가 그 선교사님, 교수님 사역하시는 것에 상당히 또 제 마음도 사모함이 생겼어요. 아, 우리 교회도 아프신 분들이 많은데 우리 교회도 이렇게 팔 얹고 기도하면서 팔 올려보세요. 그럼 다 팔 올라가고 그랬으면 좋겠다. 얼마나 그게 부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아, 저곳에 어떻게 저런 일들이 일어날까 마음속에 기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저 선교사님, 저 교수님을 통하여서 일어나는 일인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 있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누구도 가지 않지만 자기는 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그 통로로 사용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곳에 가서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기적이 일어날 리가 없죠. 하나님은 기적을 예비하고 계시는데 누굴 쓸까? 이사야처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곳에 기적의 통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그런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움직이면 그럼 거기에서 내 뜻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으로 내가 가면요, 거기서부터 주를 의지하는 믿음의 역사가 있고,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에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의 삶이지 뭐 다른 것이겠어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삶을 위해서 우리가 애쓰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두려운 날에 내가 주님을 의지하겠다 그랬습니다. 계속해서 7절까지를 보면 다윗의 대적들이요 종일 죽이려고 하고, 6절 7절 가운데 보면 6절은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본다. 틈만 나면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는 그들이 악을 행한다 이렇게 하죠. 그렇지만 8절부터는 다윗의 변화된 마음, 결단의 마음들이 나옵니다. 8절부터 13절까지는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앞부분에는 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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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수가 나를 괴롭힙니다 그랬죠. 근데 8절부터 13절까지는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 9절, 10절, 11절 가오면 이제 9절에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10절에는 똑같은 말이 두 번 나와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중간에도 여호와를 의지하여. 11절 말씀 가운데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다윗이 제일 많이 고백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어디를 가도 안전한 게 없으니까 아, 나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결단이 있으니까요. 13절 말씀 가운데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다윗은 지금 인간적으로 볼 때는 다 도망자의 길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도망자가 밝은 대낮에 다닙니까? 도망자는 한밤중에 다니죠. 왜? 걸리면 안 되니까 아무도 없는 곳으로 피해 다니죠. 그렇지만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실 것을 마음 가운데 믿음으로 고백했어요. 왜? 이건 누구랑 함께 다니냐? 다윗이 혼자 도망 다닐 때는 날마다 어두움 가운데 도망 다녀야지만 주님과 함께 다니니까 생명의 빛으로 다닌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고백할 수 있는 것, 이것은 다윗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용기가 옴으로 인하여서 지금 이스라엘에 있던 블레셋에 있던 가드에 있든 어디에 있든 담대한 믿음이 생긴 것이죠. 다윗의 이야기를 따보면 이 이후에 다윗의 도망의 이야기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디를 가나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해요. 그러면서 그 도망자의 길 가운데도 승리하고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늘 여호와와 동행하는 사람이 되죠. 그게 다윗의 훌륭한 점이에요. 다윗도 다 대적들 가운데 살아왔지만 그는 넘어지거나 실족하지 아니하고 주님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들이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마음속에 우리 주님이 계셔야 돼요.
두려움이 찾아오면 여러분 비굴해지고 믿음이 있으면 담대해집니다. 우리 예수님이 있으면 삶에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과 함께 이겨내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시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 주님의 뜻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살아가다 보면 이런 문제 저런 문제 많고 하나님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있지만 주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우리의 마음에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어떤 문제가 와도 주님이 그 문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삶의 문제들 속에 역사하사 피난처, 산성, 방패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육간의 강건함 도와시고 이 한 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어느 곳에 있든지 은혜가 더하여 넘치게 하시고 마음속에 기도하는 모든 것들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되 우리가 주의 뜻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내 삶에도 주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주님의 뜻이 행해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연약한 모든 부위 주께서 함께하사 성령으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 특별히 사랑하는 교회를, 또 이제 앞두고 있는 항존직 선거를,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많은 여러 가지 교회의 목회 계획들을 늘 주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서든지 나라와 모든 선교지를 향한 기도의 제목들 늘 품고 기도하는 선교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고 맡겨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